공부가 안 될 때 되게 하는 세 가지 방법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이조잘입니다. 제가 저번에 공부하기 싫을 때 꿀팁 관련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요. 이번 영상은 제가 요즘 공부하면서 새롭게 발견한, 그리고 정말 효과가 너무 좋은 <laughs> 세 가지 방법을 여러분하고 공유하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어요. 자, 첫 번째 방법, 컨셉 공부하기입니다. <laughs> 컨셉 공부가 웬 말이냐. <laughs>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. 아, 내가 오늘은 파리에 있는 노천 카페에 앉아서 재즈 음악을 들으면서 커피 한 잔 딱 하면서 공부하고 싶어. 혹은 오늘은 해리포터 영화에 나오는 그 영국 호그와트 도서관에 앉아서 공부하고 싶어. 오늘은 뭐 바다가 보이는 카페에 앉아서 공부하고 싶어. 이런 컨셉을 가지고 딱 공부를 하는 거예요. 그러기 위해서는 audio visual ASMR을 틀어놓고 공부를 하는 겁니다. 요즘 유튜브에 파리 ASMR, ocean view ASMR, 영국 도서관 ASMR 뭐 이런 거 치면 굉장히 고퀄리티의 영상들이 많이 나오는 거 아세요? 저도 사실 ASMR을 그렇게 막 즐겨 듣는 편이 아니었는데 공부하면서 이거를 정말 너무 많이 쓰고 있어요, 요즘. 이게 공부도 한 자리에서 맨날 똑같은 분위기에서 하면 질리고 막 싫증 난단 말이죠. 이런 공부를 조금 더 흥미롭게, 조금 더 재미있게, 조금 더 집중도를 높일 수 있게 도와주는 게 바로 이 audio visual ASMR이더라고요. 그러니까 저는 이게 소리만 듣고 하는 것도 물론 도움이 되는데 좀 이렇게 풍경, 좋은 view, 내가 정말 그 공간에 실재하는 것처럼 느껴지게 하는 그런 영상이 정말 저한테는 공부할 때 몰입을 하게 하는데 큰 도움이 됐어요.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영상은 유튜버 어니님의 그 시그니엘 호텔에서 view가 딱 보이면서 공부하는 드뷔시 노래가 나오는 그 영상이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도 ASMR 영상을 몇 개 이제 보시다 보면 딱 자기 취향인 영상이 있어요. 그리고 내가 이 영상을 키면 자동으로 집중하게 되는 그런 영상을 발견하실 수 있을 거예요. 그걸 틀어놓고 공부하시면 기분 전환도 되면서 공부할 때 몰입도가 확 높아지는 걸 경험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자, 두 번째 방법. 핸드폰에 있는 타임랩스 혹은 hyperlapse 기능으로 내가 공부하고 있는 모습을 영상으로 기록하기. 뭐 아이폰이든 갤럭시든 카메라에 빠른 배속으로 동영상 촬영하는 기능이 있는 거 아세요? 그게 약간 유튜버 분들도 많이 사용하고 인스타나 이런 거 보면은 무슨 빨리 감기 하듯이 찍은 영상들을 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. 그걸 우리 핸드폰으로 아주 손쉽게 찍을 수 있거든요. 근데 이거를 공부할 때 딱 옆에 핸드폰 두고 찍어 놓잖아요? 그러면 뭔가 내가 찍히고 있다는 그런 생각 때문에 딴짓하지 않고 공부에 딱 집중하게 되고, 공부를 마치고 나서 그 영상을 봤을 때 뭔지 모를 뿌듯함, 성취감, 그런 게 느껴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 기능을 사용하는 것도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. 자, 마지막 방법은요. 짧은 휴식 시간을 중간중간 삽입해라 입니다.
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요, 내가 공부하는 그 공간을 벗어나서 휴식을 취하는 게 중요해요. 그리고 짧다는 게 중요하죠. <laughs> 여러분, 휴식이라고 해서 앉은 자리에서 핸드폰 보면서 시간 때우라는 건 아니에요. 그건 휴식이 아니라 오히려 뇌를 조금 더 피로하게 만든다고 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추천드리는, 저의 경험상 추천드리는 방법은 집을 청소하는 거. 이게 청소가 <laughs> 휴식이 아닌 것처럼 느껴지실 수도 있지만 생각보다 주변 환경을 깨끗하게 하는 그 과정에서 굉장한 안정감을 줘요. 그리고 청소하는 동안 별 생각 안 하잖아요. 그냥 뭐 눈앞에 바로 보이는 뭐 먼지라든지 이런 것만 치우는 거기 때문에 뇌가 약간 휴식을 할 수 있어요. 혹은 따뜻한 물로 목욕을 한다든지 샤워를 한번 개운하게 한다든지, 그것도 아니면 잠깐 커피 사러 집 앞에 나갔다 온다든지, 짧게 한 15분 바깥 산책하고 온다든지 하면요, 공부 때문에 지친 우리의 이 두뇌에 활기가 생기고 재정비가 되어서 좀 리프레시한 기분으로 다시 공부를 할 수 있다는 거. 그래서 이런 마이크로 단위의 휴식 시간은 정말 정말 필요한 것 같아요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이 공부 잘 되는 방법들 꼭 한 번씩 집에서 적용해 보시고요. 열심히 공부하셔서 여러분 각자의 이루고자 하시는 바를 꼭 성취하시길 바랍니다. 그럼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빠잉!